Hello everyone, 피터쌤이에요. 내가 전달하고자 싶은 내 취지를, 그쵸? 영어에 실제로 녹이는, 자연스럽게 녹이는, 그래서 내 의미를 영어로 전달해내는 자연스러운 natural speaking, which means 원어민 발상의 표현을 만들어드리고 싶은 Adlib English 피터 강사입니다. 자, 제가 그랬죠. 나의 실제 동선, 나의 실제 일상에서 내가 말하거나 들은 것, 본 걸 가지고 연습을 해봐라. 자, 오늘 이런 상황이에요. 아마 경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수업을 끝내고 화장실에 혼자 갔는데 손을 씻다 보니까 갑자기 물을 좀 세게 틀었는지 다 옷에 튀었어요. 그래서 혼잣말로 그랬죠. 아씨, 큰일 났네. 손 씻다 옷 다 튀었네. 어? 옷이 다 튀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그만 넘어가지 말고 우린 이제 영어 공부를 하고자 뭉친 사람들이니까 이런 게 이제 다 우리의 숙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만들어 봅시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만드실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은 oh my god, oh my gosh 뭐 이런 식으로 가겠고, 손 씻다가 그러면은 손 씻다가 하니까 손, hands, 씻다, cleaning, cleaning hands. 그리고 세면대, 아, 나 세면대 단어 모르는데 어쨌든 뭐 대니까 보드, 아니면은 물이 튀다는 water jump, 그러면은 water jump when I clean my hands, oh my god. 그쵸? 뭐 이렇게 하면 되나요? 자, 여러분 요게 맞던 틀리던 일단은 자, 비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요렇게 하면은 다 자연스러운 영어가 돼요. 뭐다? 첫 번째, 제 취지는 뭐였죠? 혼잣말할 때 아, 세면대에 물 다 튀었네. 이거는 뭐예요? 일단 짜증이 난 거죠. 그러면 아, 다 젖었네. 아니면 아, 물이 옷에 다 묻었네. 아니면 솔직히 이런 얘기는 좀 그런데 제기랄, 이런 좀 더 심한 욕 이런 거겠죠? 운 되게 없네 뭐 이런 거겠죠? 자, 그럼 여기서 좀 내가 direct 단어들을 안다. 그럼 좀 formal하게 접근하면 뭐가 있을까요? I spatter, 그쵸? I spatter myself with water. I spatter myself with water. 여기서 spatter이라는 단어를 알면 좋죠. 그쵸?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요? Water splatter. Water splatter into my shirt. 그쵸? splatter이라는 단어를 써도 굉장히 이걸 알면 좋죠. 그럼 이렇게 표현이 있겠고, 그러면은 내 단어로 mix해서 좀 그 상황에 맞게 캐주얼하게 만들겠다? 아, 뭐가 있을까? 근데 사실 요거는 실질적으로 상황에 맞게 그 뉘앙스를 살려면 욕이에요. 약간 이런 젠장 다 망했어. 즉 뭐예요? Mess up, screw up, 그쵸? 아니면은 what the 그쵸? What the F word. 근데 그런 거 가르쳐 드릴 수는 없잖아요.
아니면은 I spattered water. 그렇죠. 뭐 이런 거 정도가 되겠죠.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모드 선택을 하면은 저는 그 당시에 혼잣말할 때 굉장히 약간 비속어를 섞으며 말한 취지였기 때문에 캐주얼에 가깝다고 볼 수 있고, 그럼 당시에 피터쌤의 취지는 약간 캐주얼 표현이 자연스럽다고 보겠네요. 그렇게 따지면은 mess up, 그렇죠? 아니면 screw up, yeah, don't piss me off. 아무튼 아니면은 I spattered water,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그 당시에 피터쌤의 취지를 영어에 반영한 자연스러운 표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 아무튼 이렇게까지 하고 이제 끝난 게 아니라 그랬죠? 이제 여러분도 한번 스스로 연습해 보시고 영어 사전에 내 표현이랑 다른 표현들도 있는지, 더 좋은 표현이 있으면 벤치마킹. 하지만 베이스는 뭐다? 내 뉘앙스를 내 단어로 잘 섞어가지고 현장에 맞게끔 만들어내는 것, 즉 의미를 전달해내는 것. 요걸 한번 해봅시다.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attention and great day. 자, 근데 속마음으로 제가 지금 great day 무슨 한국말로 생각했는지 알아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했어요. 근데 영어로 뭐라고 나왔어요? Great day라고 나왔잖아요. 원래 직역하면 뭐라고 나와야 돼요? 수고하십시오. You should be troublesome. You should be in trouble. Hardening yourself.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무튼 취지를 전달해 봅시다. See you next time. I'll be right back.